자, 두 번째는 뭐냐? 몰과 부피에 대한 얘기를 한번 봅시다. 몰과 부피. 몰과 부피는 아까 몰에 대한 질량에 대한 얘기 다 끝냈어요. 이번에는 뭐니? 몰과 부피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하는 얘기야. 자, 1몰의 부피는 얼마일까 하는 얘기야. 이걸 때 봐봐. 부피를 물어본다라고 하는 것은 이 자체는 뭐 한다는 얘기야? 기체에서의 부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체에서 부피. 따라서 몰과 부피를 할 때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뭐니? 아보가드로라는 사람이야. 아보가드로. 그래서 우리가 들어봤나? 아보가드로 법칙. 처음 들어본 사람이 있을 거야. 자, 아보가드로라는 사람은 무슨 얘기를 했냐면 0도씨, 그치, 0도씨 1기압에서 참 재미있게도 부피가 22.4리터가 된다라면 이 안에는 분자가 얼마나 들어있니? 그러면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들어있다 라고 얘기한 사람이야. 이것도 사람도 계산되는 식이겠지. 그러면 0도씨 1기압이라는 어떤 특정한 온도와 압력이야. 그래서 이거를 기체에서의 표준 압력과 표준, 스탠다드 기준이 되는 압력과 온도라고 해서 STP라고 합니다. 그러면 STP라고 했을 때 여기가 22.4리터가 되면 중요한 거는 이 아보가드로 법칙은 뭐 한다는 얘기야? 모든 기체에서 성립하는 법칙입니다. 모든 기체에서 22.4리터만 된다라고 하면 분자수가 이만큼 있다는 뜻이야. 무슨 얘기야? 그러면 11.2리터면 어떻게 돼? 3.01 곱하기 10의 23승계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11.2리터면 봐, 부피에 따라서 입자수가 달라진다라는 것이 법칙인데, 우리가 아까 이 6.02 곱하기 10의 23승이라는 걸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렇죠? 아, 이게 바로 뭐라고? 1몰의 원자수, 분자수 아니야. 아, 그러면 0도씨 1기압이라고 하면 기체에서 22.4리터가 바로 1몰의 부피다라고 했을 때, 그쵸? 몰부피라고 설명할 수 있지 않냐는 거죠. 그래서 1몰의 부피는 22.4리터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로 뭐냐라고 하면 이걸 가지고 몰수를 한번 구해봐라, 몰수를 구해봐라 라고 한다면 쉽잖아요. 왜? 여기가 만약에 부피, 어떤 기체의 특정한 온도에서 뭐야? 부피가 나온다면 여기를 22.4리터로 나누면 된다는 거예요. 단 얘가 뭐 할 때? STP일 때만 이런 일이 가능하다. 이렇지 않으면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몰수를 구하는 세 번째 방법이 되겠네요. 자, 아까 질량, 그 다음에 뭐야? 질량을 이용해서 원자랑 분자랑 이용한 거. 두 번째, 분자수를 이용한 거. 어떤 원자수 상관없습니다. 그걸 갖다가 아보가드로 나눈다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에 부피를 21.4로 나눈다는 거. 중요한 거 21.4리터.
근데 0도씨 1기압이라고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몰 부피를 구해가지고 뭘 구하라 라는 거 너무 쉽다는 얘기야. 근데 세 번째 뭐냐? 그러면 이걸 가지고 기체의 분자량을 한번 계산해봐라. 분자량은 얼마입니까? 라고 하는 거 계산해봐라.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지. 분자량. 그럼 기체의 분자량을 측정할 때 첫 번째 가장 쉬운 거 있습니다. STP일 때, 자 0도씨 1기압일 때, 만약에 말이야 0도씨 1기압일 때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어떤 이산화탄소 기체가 있는데 이산화탄소 기체가 얼마입니까? 그러면 5. 뭐 한다는 얘기야? 6리터를 가져왔다는 거야. STP일 때 6리터를 가져왔더니 얘가 얼마입니까? 그러면 11g인 거야. 11g. 그러면 얘가 만약에 내가 원하는 건 STP일 때 1몰의 분자량이라는 건 22.4리터의 질량을 알고 싶은 거야. 그러면 5.6리터일 때 11g이라면 내가 알고 싶은 22.4리터의 질량은 얼마입니까? 이걸 분자량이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됩니까? 자, 5.6리터의 질량이 11g이라면 22.4리터의 질량은 얼마나 있는 얘기지? 이렇게 구해서 당연히 어떻게 22.4리터의 질량을 구하면 바로 그게 분자량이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고. 여기 올라가면 자 여기 보자. 그러면 두 번째는 또 분자량 구하는 거 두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만약에 STP일 때, 자 STP일 때 무엇을 이용해라? 밀도가 주어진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밀도. 자, 여러분들 밀도가 무슨 얘기야? 그람 per 리터죠. 그람 per 리터. 다시 말하면 뭐냐? 1리터의 질량을 의미한다는 얘기야. 1리터의 질량. 그러면 STP일 때 1리터의 질량이라면 난 뭐야? 아, 22.4리터의 질량을 알고 싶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걸 곱하면 바로 분자량이 나온다는 거야. 알겠니? 밀도가 나온다면 뭐 한다는 22.4리터를 곱하면 된다. 그러면 STP일 때 밀도와 분자량 무슨 관계? 비례 관계가 되는 거죠. 알겠죠? 분자량과 밀도는 비례 관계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저기 나왔던 이 아보가드로 법칙을 이용한다는 겁니다. 아보가드로 법칙. 자, 아보가드로 법칙은 무슨 얘기냐? 용기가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용기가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이 용기가 있고 이 용기 안에 산소가 들어있다고 합시다. 산소가 들어있는데 산소가 얼마나 들어있습니까? 그랬더니 3.2g이 들어있더래. 언제? 0도씨 1기압일 때, 그 다음에 이 부피는 어떤 일정한 부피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안에 어떻게 된다니? 0도씨 온도와 압력과 부피가 같으면 여기 뭐 아보가드로 법칙. 모든 기체에서 온도, 압력, 부피가 같으면 뭐 한다? 분자수가 같단 말이야. 따라서 0도씨 1기압 V라는 것은 항상 입자수는 같더라 하는 것이죠. 같더라. 자, 그런데 말이야, 이렇게 같은데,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입자수가 같은데 말이야, 이걸 똑같은 용기에다가, 그치? 똑같은 용기에다가 내가 모르는 기체를 넣어보자는 거지. 내가 모르는 기체 X2라는 기체를 넣었더니 얘가 2.8g이 나왔어. 그러면 얘가 0도씨, 그 다음에 1기압일 때 부피가 V라고 한다면 똑같이 부피니까, 그치? 온도, 압력, 부피가 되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산소의 분자수나 여기에 들어있는 X2의 분자수가 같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분자수가 같다? 그걸 아보가드로수 나누면 뭐가 된다?
몰수. 그쵸? 몰수야. 그럼 다시 말하면 뭐가 같다? 몰수가 같다. 됐니? 다시 온도, 압력, 부피가 같으면 기체의 종류에 관계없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뭐가 같다? 분자수가 같다. 분자수가 같다면 그걸 아보가드로 나누면 몰수가 같다. 따라서 몰수를 구하려니까 질량이 나왔네. 아하, 질량은 3.2g인데 바로 뭐라고? 산소의 분자량이 얼마입니까? 32죠. 32로 나누면 몰수가 나와. 0, 10분의 1몰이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한다는 얘기야? 뭔지는 모르겠지만 얘를 어떻게 한다냐? 질량을 나눠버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는 얘기야? 이것도 분자량 몰수가 되겠죠. 따라서 몰수가 같다라는 말로 표현할 수가 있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M을 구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랬을 때 여기서 이제 중요시 여기는 것은 뭐냐? 그러면 요게 바로 뭐니? 질량비라고 한다면, 아, 질량비는 곧 무엇과 같다? 분자량비하고 같더라 하는 얘기를 할 수가 있더라 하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몰과 부피에서 두 번째인데 1몰이라는 거에 기준을 잡았을 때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모든 기체는 0도씨 1기압에서 온도와 압력과 부피가 같다면 입자수가 같다는 게 특별하게 22.4리터 이 안에 아보가드로 수만큼 들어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거를 1몰의 부피라고 한다면 부피가 나온다면 STP 상태에서 22.4로 나눠서 구할 수 있지 않냐는 거죠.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기체의 분자량을 구할 때 그러면 이 분자량을 구해봐라 라고 했을 때, 그쵸? 이걸 가지고 이런 부피와 물 부피를 이용해가지고 첫 번째 어떤 특정한 부피에서의 질량을 구하면 22.4리터를 만들면 되겠죠. 중요한 거는 여기가 STP 상태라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게 아니면 안 돼. 20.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닙니다. STP일 때도 마찬가지로 밀도에다가 22.4를 곱하면 되겠다는 거예요. 그게 분자량이라는 거지. 자, 아보가드로 법칙은 뭡니까? 그러면 아보가드로 법칙에 온도 압력 정해져 있으니까. 그쵸? 똑같은 용기를 준비해가지고 내가 알 수 있는, 내가 알고 있는 분자량을 알고 있는 어떤 기체의 질량을 구하고 모르는 거의 질량을 구한다면 요걸 통해서 요것의 무엇을 분자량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뭐 한다는 얘기야? 분자량은 질량비가 같다는 얘기를 통해서 분자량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정확히 알아둡시다. 몰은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적이다. 여기까지.